어린애들이 하자 하자 이런 게 좀 승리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4회에도 2, 3루 기회를 살리지 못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더 집중을 하고 좀 스윙을 좀 짧게 가져가려고 했던 게 그게 안타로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아요. 작년에는 5월 중반부터 6월 달까지 좀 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캠프 때 좀 많이 했던 게 지금 많이 도움이 되고 지금 뭐 선수들도 웨이트를 하면서 좀 그런 체력적인 거에 많이 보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년보다 좀 스타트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니까 아무래도 좀 그 승부 타이밍이 많이 나가지고 좋은 수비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수비할 때는 아무래도 외야다 보니까 용규 형이 스타트나 이런 거를 신경을 많이 쓰라고 해가지고 캠프 때 그렇게 노력을 했던 게 좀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더운 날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선수들도 좋은 모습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좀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